빨간 장미의 의미. 빨간 장미는 가장 보편적인 기호 중 하나뿐만 아니라 다른 색상의 장미보다 의미가 있습니다. 길고 역사적인 이야기로 인해 빨간 장미는 매우 중요합니다. 빨간 장미는 수많은 예술 작품, 고전 그림 및 시에서 사용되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현대 미술과 미디어에 관심이 있습니다. 빨간 장미는 역사와 다른 문화에 나타나고 종교적 또는 정치적 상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빨간 장미의 수수께끼는 역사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불어넣었습니다. 그러나 빨간 장미는 사랑의 상징이며이 부분에서 가장 잘 알려져 있습니다. 빨간 장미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붉은 장미는 사랑과 충성을 의미합니다. Red rose의 역사. 빨간 장미는 전통적으로 사랑의 상징이었습니다. 현대 빨간 장미는 1800년대에 중국에서 유럽으로 소개되었습니다. 그리고 빨간 장미의 첫 번째 의미는 2년 동안의 사랑입니다. 깊은 감정을 나타내는 지표로서 이미 붉은색을 띠고 있다. 역사 전반에 걸쳐 사용되었습니다. 그리스 신화의 빨간 장미 사랑. 그의 여신들과 가깝다. 많은 오래된 문화 빨간 장미. 그는 결혼식을 장식하기 위해 그것을 사용했습니다. 빨간 장미의 의미. 이 모든 것으로 붉은 장미는 사랑과 충성의 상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꽃을 져서 감정을 표현할 때 빨간 장미. 보내심은 자연스럽게 가장 강력한 사랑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기타 없음. 꽃도 사랑과 열정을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Red rose의 다른 의미. 빨간 장미는 무고한 사랑이나 감정을 나타내는 데 사용됩니다. 구매자의 아름다움, 젊음 및 순결을 참조하십시오. 단일 빨간 장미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를 의미합니다. 진한 빨간색 장미는 황홀한 아름다움을 상징합니다. 표현이 없는 빨간 장미는 첫눈에 시선을 보낸 사람과 사랑에 빠지는 표현입니다. 붉은 장미와 다른 장미의 배열. 빨간색과 흰색 장미는 노동조합과 지속적인 사랑을 상징합니다. 빨간색과 노란색 장미 즐거운 사랑을 말한다. 빨간 가장자리가 있는 노란 장미는 우정에서 사랑으로 돌아가는 사랑을 의미합니다.
빨간 장미는 아야 I love you commit를 말하는 가장 인기 있는 방법으로 계속 사용됩니다. 빨간 장미의 풍부한 유산은 이제 연인의 꽃으로 최고조에 달합니다. 낭만적인 감정, 진실한 사랑의 표현, 가시의 강한 연합이 이렇게 표현됩니다. 빨간 장미 의미 있는 선물, 발렌타인데이의 기념일의 감정을 표현하기에 완벽한 방법입니다. 신진 관계에서 빨간 장미의 꽃다발은 낭만적인 의도의 시작을 표시합니다. 그것은 충성 메시지를 전달하고 다음 단계로의 초대입니다. 단일 빨간 장미의 단순성조차도 강한 반성을 드러냅니다. 상관없이 빨간 장미의 참을 수 없는 매력은 그녀의 장미를 가장 유명하게 만듭니다.